밥 아저씨가 전하는 인생조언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. 선택하셨죠? 리딩 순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입니다. 먼저 일 번. 밥 아저씨는 물감을 사는 순간부터 이미 누구나 예술가 자격증을 딴 셈이라고 말하고 있어요. 오직 나만이 할 수 있는 것을 시작해 보세요. 세상에 나만큼 나다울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. 오늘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? 자유롭게 나를 표현해 보세요. 나의 삶이 기쁨으로 가득할 거예요. 이 번. 새 도화지, 빈 도화지 카드네요. 빈 캔버스가 놓여 있어요. 어떤 마음이 드세요? 확신이 없어서 조심스럽고 기대감도 있지만 두려움이 클 수 있어요. 덧칠하는 기법에서 보면 흰 도화지도 흰색이 칠해져 있는 거예요. 완전 처음 그린 그림이 아니라는 것이죠. 우리가 태어난 이상 이미 잠재된 능력이 깔려 있어요. 지금 하는 도전이 처음이 아닌 것처럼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으세요. 그림이 완성되고 내 삶이 명작이 될 거예요. 삼 번. 그림에서 죽은 나무도 살아있는 나무만큼이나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. 그 또한 자연이 가진 아름다움의 일부니까요. 절벽에 붙어있는 볼품없는 나뭇가지라도 거대한 자연의 계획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. 삶에서 꽃동산만 있을 수는 없죠. 아름다움과 흉측함이, 행복과 불행이, 성공과 좌절이 공존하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걸 인정하고 아픈 상처도 힘든 고난도 품고 가다 보면 인생은 더 깊고 찬란한 행복을 만들어줄 거예요. 사 번. 밥 아저씨는 군 시절 알래스카에 있는 동안 큰 산에 대한 경이로움을 경험하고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. 웅장한 산들과 다채로운 숲을 그리기 위해서 몇 번이고 산을 찾았고 그런 의지는 더 멋진 그림을 완성하는 데 바탕이 되었대요. 수백 년간 산은 그 자리에 있어 왔고 우리가 떠나간 뒤에도 여전히 있을 거잖아요. 인생은 시간을 지나가는 소풍 같아요. 큰 산 앞에 우리의 시간은 짧지만 모래알 같은 하루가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기원 드릴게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